이번에 아마존에서 엑스박스 4세대 컨트롤러 기본형을 추가로 구매했는데 되게 불안불안한 게 상자가 왜 좀, 찌그러졌구나. 카본블랙 상자가 찌그러져서 왔어요. 무게도 조금 수상하고 포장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이상하게 돼 있네. 스티커를 이따위로 붙였다고? 뭔가 다시 붙인 느낌이 들어요. 막상 밀봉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믿음이 안 가는 포장인데, 다 찌그러졌네. 자, 일단 앞서 그 20주년 에디션을 구매했는데 그냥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하나 더 샀는데 사실 막상 사니까 게임할 시간이 없어서 좀 그렇습니다. 정확히는 다른 일반 PC 게임을 할 시간이 없어서 많이 그렇습니다. 20주년 에디션이랑 마찬가지로 이거 중국 공장이 어딘지 모르겠는데, 아니 새 건데 먼지가 아주 가득해요. 뭐 하자는 거지? 분명히 새 제품인데, 그러니까 공장에서 출고할 때 거기 환경이 도대체 공장 환경이 어떻길래, 응? 지금 영상으로도 다 보일 거예요. 이 먼지 묻은 게. 새 제품 뜯어서 갓 열었는데 먼지가 막 그득그득합니다. 다 먼지예요 이거. 세상에. 아니 중국 공장에 무슨 일이 생긴 거야? 도대체. 심지어 여긴 까졌네? 여긴 빛반사가 아니라 지금 까진 거예요 이게. 먼지 가득한, 이놈들 진짜. 여기서 새 거는 건전지밖에 없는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제대로 된 새 거. 이건 비닐 포장도 돼 있고.
듀라셀 건전지. 안에는 뭐 똑같이 설명선, 보증선이 뭐 이런 거 있고요. 뭐 거들떠도 안 봐도 되는 그런 거고, 상자가 찌그러진 게 상당히 씁쓸하네요. 아니, 어떻게 하면 이 상자가 이렇게까지 찌그러질 수 있는가 싶은데, 씁쓸합니다. 색상 카본블랙 일단 제일 싸서 이걸로 샀고요. 가격이 언제 국내 가격 국내 정품이 언제 정상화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비싸니까 아마존에서 구매를 해봤고요. 얘네도 좀 구분을 잘 해줬으면 좋겠는데, 뭐 4세대 그 모델 번호, 누가 모델 넘버 이렇게 피곤하게 다 외워. 몇 세대 써주면 되잖아 그냥. 물론 뭐 요 모양이 다르긴 한데 X, A, Y, B 연결이나 잘 됐으면 좋겠네요. 더러운 포장에 기분이 나빴지만 일단 물건은 왔고 연결해서 작동이 잘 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참고로 비교샷 이렇게 있어요. 20주년 에디션과 그냥 일반 4세대 패드, 그러니까 4세대 패드 20주년 에디션이고 그냥 4세대 패드. 좀 비싸도 4세대 두 개 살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, 아니면 시꺼먼 색만 아니었으면 될 뻔했나 싶기도 하고, 너무 똑같은 시꺼먼 색으로 사니까 좀 아쉽네요. 파란색? 파란색 괜찮았는데 그것도 뭐 0. 몇 달러 비싸다고 싼 걸로 샀더니 후회가 됩니다. 무게도 확실히 다르네. 아, 이거 배터리 때문인가 이건? 아, 이건 배터리 때문에. 이거 되게 가볍고 되게 그런데, 아니 건전지 두 개 때문에 이 정도로 무게가 차이 나진 않을 건데 무게가 꽤 차이가 나게 느껴집니다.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정리할게요.